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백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세계 최고의 자리를 지켜온 거대 제국의 수장인데 지금 당장 가문의 기둥뿌리가 뽑혀나가는 파산의 문턱에 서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미국의 자존심이자 자동차 왕국의 상징인 포드가 지금 전 세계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가운데 아주 위험하고도 고독한 도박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살기 위해 내던진 돈만 무려 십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조 육천억 원입니다. 이건 단순히 회계장부상에 적힌 숫자가 아닙니다. 살기 위해 자신의 가장 소중한 팔 하나를 스스로 잘라낸 이른바 피의 대가입니다. 그동안 찰떡궁합을 자랑하며 세계 시장을 호령했던 한국의 파트너들을 뒤로하고 포드가 몰래 손을 내민 곳은 놀랍게도 미국의 주적인 중국의 비와이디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관세 폭탄이라는 서슬퍼런 칼을 갈며 포위망을 좁혀오는 이 시국에 포드는 왜 이런 독이 든 성배를 마실 수밖에 없었을까요? 이건 단순한 배터리 기술 이야기가 아닙니다. 거대 제국 포드의 몰락과 생존, 그리고 그 사이에 낀 대한민국 배터리의 운명이 걸린 한편의 거대한 경제 첩보 드라마입니다. 지금부터 그 처절한 내막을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제라는 냉혹한 전쟁터를 누구보다 생생하게 중계하는 마루의 경제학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복잡한 공학 용어나 딱딱한 경제지표 다 걷어내고 우리 삶에 와닿는 이야기로 풀어보겠습니다. 포드가 왜 한국이라는 검증된 일등석 파트너를 두고 중국이라는 가시밭길 도박판에 뛰어들었는지, 그리고 그 여파가 여러분의 지갑과 주식 계좌에 어떤 폭풍을 몰고 올지 낱낱이 분석해 드립니다. 이 영상 하나면 지금 글로벌 경제가 왜 이토록 잔인하고 미쳐 돌아가는지 완벽하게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십 분만 투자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안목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자, 숫자부터 다시 짚어봅시다. 이조 육천억 원. 포드가 이번에 전기차 전략을 전면 수정하겠다고 발표하며 장부에서 깨끗이 지워버린 돈입니다. 여러분, 말이 이조 육천억이지 이건 웬만한 중견기업 수십 개를 통째로 사고도 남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포드 경영진이 단체로 최면에라도 걸린 걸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죽음의 문턱에서 절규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포드는 우리나라 엘지 에너지 솔루션으로부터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고 성능 좋은 NCM 배터리를 사다 썼습니다. 비유하자면 매일 최고급 투 플러스 한우로 도시락을 싸서 손님들에게 팔았던 거예요. 처음엔 다들 환호했습니다. 역시 포드다, 역시 한국 배터리다 하면서요. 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고금리와 고물가에 시달리는 소비자들의 주머니 사정이 급격히 나빠진 겁니다. 손님들은 이제 매장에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맛있는 건 알겠는데 도시락 하나에 오만 원은 너무 비싸잖아. 그냥 편의점 가서 오천 원짜리 도시락 먹고 말지. 결국 포드의 한우 도시락은 팔리지 않고 창고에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주차장에는 팔리지 않은 전기차들이 먼지만 뒤집어 쓰고 있고 차를 한 대 팔 때마다 수천만 원씩 손해가 나는데 그 적자가 가문의 기둥뿌리를 흔드는 수준까지 온 겁니다. 포드 경영진은 밤샘 회의 끝에 결단을 내립니다.
이대로 가다간 우리 가문 망한다. 한우 도시락 다 버려. 계약 위약금 다 물어주고라도 여기서 멈춰야 산다. 이게 바로 이조 육천억 원짜리 피눈물 나는 결단, 즉 경영학에서 말하는 매몰 비용의 처리입니다. 비싼 한우를 버린 포드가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눈을 돌린 곳은 다름 아닌 중국산 가성비 국밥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비와이디가 만드는 LFP 배터리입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성능은 한우보다 못할지 모릅니다. 영하의 날씨엔 힘이 좀 빠지고 한번 충전해서 가는 거리도 짧겠죠. 하지만 배를 채우기엔 충분하고 무엇보다 가격이 한우의 절반도 안 됩니다. 포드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 굶어 죽게 생겼는데 한우 고집하다 멸망하느냐 아니면 적군이 만든 국밥이라도 먹고 살아남느냐의 기로에 선 겁니다. 포드 내부에서도 치열한 논쟁이 있었을 겁니다. 중국산 기술을 쓰면 워싱턴 정가가 가만히 있겠어? 트럼프가 관세 폭탄을 때릴 텐데? 라는 우려와 당장 이번 분기 적자가 이만큼인데 정치가 무슨 상관이야? 회사가 살아야 정치도 있는 거지? 라는 절규가 맞붙었겠죠. 결국 포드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이 저렴한 배터리를 받아와야만 하이브리드 차값을 낮춰서 요즘 잘 나가는 현대차나 도요타 같은 강자들과 싸워볼 수 있거든요. 하지만 집 밖에는 관세라는 커다란 몽둥이를 든 감시자가 지키고 서 있습니다. 그 국밥에 입만 대봐라. 바로 몽둥이 찜질이다 라고 경고하면서 말이죠. 포드는 지금 굶주린 늑대처럼 주위를 살피며 몰래 국밥 그릇을 챙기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포드가 머리를 짜내서 만든 기막힌 우회 전략이 바로 미심쩍은 미시간 공장 프로젝트입니다. 포드는 워싱턴 정가와 백악관에 이렇게 호소합니다. 이건 우리 미국 땅에 짓는 공장입니다. 우리 미국 노동자들이 일할 거고요. 우리는 그냥 요리법, 즉 기술만 중국 업체한테 배우는 라이선스 방식일 뿐입니다. 돈은 다 우리 포드가 가져갑니다. 겉은 미국산인데 속은 중국 기술로 가득 찬 묘한 구조가 탄생한 거죠. 하지만 정치권의 시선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이게 무슨 미국 공장이냐, 중국의 기술이 야금야금 우리 안방을 점령하는 트로이의 목마지라며 포드의 숨통을 조이고 있습니다. 포드는 지금 억울해 미칠 지경일 겁니다. 정부가 전기차로 바꾸라고 등 떠밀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살 길 찾겠다니까 왜 방해하냐는 거죠. 포드는 현재 경제적 실리라는 달콤한 사탕과 정치적 제재라는 매서운 회초리 사이에서 엉엉 울고 있는 어린아이와 같은 처지입니다. 이 줄타기가 실패하면 포드는 말 그대로 공중에서 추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 거대 공룡들의 싸움통에 낀 우리 대한민국 배터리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포드의 이런 갈지자 행보에 우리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에스케이온은 그야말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어제까지 최고의 파트너라고 치켰으며 미국 땅에 공장 같이 짓자던 포드가 갑자기 나 이제 한우 안 써, 국밥 먹을래 라고 선언해버리니 우리 기업들이 수조 원을 들여 지어놓은 거대한 공장들이 갈 곳을 잃은 겁니다.
실제로 수조 원대의 수주 잔고가 조정되면서 현장에서는 비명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무너질 K 배터리가 아닙니다. 우리 기업들도 이제 눈치 게임을 끝내고 본격적인 방역을 준비 중입니다. 포드 내가 국밥을 먹겠다면 우리도 국밥, 즉 LFP 배터리 만들 줄 알아. 그것도 중국산보다 훨씬 위생적이고 성능 좋은 프리미엄 국밥을 보여주마 라며 라인을 전격 교체하고 있습니다. 중국 기술에 의존하려는 포드에게 너희가 놓친 일 등석 파트너의 저력이 무엇인지 똑똑히 보여주겠다는 오기가 발동한 겁니다. 동시에 우리 기업들은 더 영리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변덕스러운 자동차 회사들에게만 목매지 않겠다는 거죠. 그들이 눈을 돌린 새로운 대륙은 바로 AI 시대의 심장인 데이터 센터입니다. 챗지피티 같은 인공지능이 돌아가려면 거대한 컴퓨터 서버가 이십사 시간 뜨겁게 돌아가야 하고, 거기엔 엄청난 양의 전기를 안정적으로 저장할 배터리가 필수입니다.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즉 ESS 시장은 자동차 시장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성장성도 무궁무진합니다. 포드라는 변덕스러운 연인에게 뒤통수를 맞은 우리 기업들이 이제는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동반자를 만나 더 큰 부를 창출하러 떠나고 있는 셈입니다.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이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상황이 있을까요? 포드의 선택이 우리에게 쓰라린 고통을 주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우리를 더 강한 글로벌 포식자로 진화시킨 셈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포드는 지금 이조 육천억 원이라는 자신의 소중한 팔을 자르는 고통을 감내하며 중국산 기술이라는 독이 든 성배를 마셨습니다. 살기 위해 마신 이 성배가 포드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기적의 명약이 될지, 아니면 트럼프의 칼날 아래에서 온몸에 퍼지는 치명적인 독이 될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 있습니다. 이제 글로벌 배터리 시장은 단순히 누가 더 기술이 좋냐의 싸움이 아닙니다. 누가 더 영리하게 정치적 파도를 타고 누가 더 비굴하지 않게 실리를 챙기느냐의 잔인한 생존 게임으로 완전히 바뀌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포드의 이 위험한 선택이 몰락해가는 제국을 살릴 신의 한 수가 될까요? 아니면 멸망의 시간을 앞당기는 최악의 약수가 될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통찰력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모여 우리 경제의 미래를 보는 지도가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돈 냄새 나는 드라마틱한 경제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마루의 경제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포드는 과연 트럼프의 칼날을 피해 중국산 국밥으로 배를 채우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그 답은 머지않아 여러분의 계좌가 말해주게 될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